아, 이어서 아, 육사 십칠 기로 임관하신 이래 전후방 각지에서 지휘관 참모를 두루 경험하시고 육군 소장으로 재편하신 후에는 김영삼 정권 시절에 국방차관을 역임하신 이정민 장군님을 모시고 오늘날 우리가 당면한 안보 현실에 대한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어, 이 추운데도 어, 여기에 나와서 어, 이렇게 애쓰시는 여러분들 정말 애국자고 여러분들 어, 존경을 합니다. 어, 저는 육군대학 총장도 하고 어, 거기 있을 때 에, 안보 교육도 많이 했습니다만은 특별히 그 손자병법에 대해서도 강의를 한 적이 있습니다. 어, 손자병법은 변하지 않는 세계 최고의 병서입니다. 거기서도 어, 말을 하기를 어, 국가의 통수권자, 즉 대통령은 이 안보를 최고의 우선시해서 어, 국민을 안전하게 지키는 것, 이것이 기본 임무다, 이렇게 에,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새로 오 년을 다스려 나갈 대통령을 뽑는 중대한 시점에 에, 서 있습니다. 이 대통령은 우선 통수권자로서 국민을 안전하게 지키는 것, 즉 안전하게 해야 되는, 그래서 이 안보가 지켜져야 사회가 안정이 되고 이것을 바탕으로 해서 경제가 발전하고 그리고 우리가 필요한 국방 예산을 확보하게 되는 겁니다. 국가의 모든 정책은 국민의 여론을 바탕으로 해서 그것을 집약해서 정책을 만드는데, 안보 정책만은 대통령이 확실한 안보 정책을 세워가지고 국민의 공감을 얻어서 강력히 시행해 나가는 거, 즉 top down, 위에서부터 내려가는 거다 이거죠. 그래서 대통령을 잘못 뽑아놓으면은 우리 국민을 지키는 안보 정책이 무너질 수 있다. 제가 그 역사 공부를 꽤 했는데 우리 오천 년사도 그렇고 세계 역사를 보면은 배고파서 나라가 무너진 일은 없습니다.
국가가 안보가 제대로 안 됐을 때 나라가 무너진다. 우리가 근자에 조선조만 보더라도 무를 무시해가지고 안보가 무너졌을 때 여기 있는 이 경복궁도 지키지 못하고 민비가 시해되는, 그리고 결국 천구백십 년에 나라가 망하는 꼴을 당한 겁니다. 그래서 우선 이 대통령은 안보를 중시하는 이것이 기본이 되고, 그리고 어, 이것이 중점이 돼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제가 월남에도 참전했습니다마는 천구백육십육 년 월남에 갈 때 보면은 어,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어, 못 사는데 꼴찌에서 두 번째 했다 이거죠. 필리핀이 제가 중대장 갈 때만 해도 어, 우리보다 세 배 잘 살았다 이거야. 근데 현재 우리가 경제 십 위권을 유지하면서 안전하게 살 수 있는 것은 한미동맹을 기초로 해서 한미연합 방위태세가 강력하게 짐으로써 우리 안전을 지켜줬기 때문에 이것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현재 안전하게 살 수 있는 이런 나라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나라를 지켜가는 우리 안보의 핵심이 되는 이 전투기라든가 함정, 그리고 육군의 중요한 무기를 확보하는 데는 십 년 내지 십오 년이 걸립니다. 고로 대통령이 오 년마다 바뀌는데 바뀔 때마다 안보정책은 바꾸면 안 된다 이거죠. 제가 국방부 차관을 할 때 미국의 이런 무기를 확보하는 차관이 비밀리에 한국에 왔어요. 그래서 저하고 회담을 했는데, 당신 그 차관을 얼마 했냐 그랬더니 지금 십육 년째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정권이 바뀌더라도 그 왜 이 무기를 확보하는데 십 년, 십오 년이 걸리니까 도중에 그 사람을 바꾸면 안 된다 이거예요. 아마 지금도 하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안보 정책만은 뭘 확 바꿨다가 뭐 했다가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다. 이것을 여러분에게 분명히 에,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습니다마는 미국의 카터 대통령이 주한미군을 철수하려고 그랬습니다. 그때도 제가 국방부의 기획관리실장으로 중요한 정책을 맡고 있었습니다마는, 하여튼 카터 대통령은 막무가내로 주한미군 그 당시에 삼만이었었는데 이거를 열두 개 제대로 나누어서 이 철수를 하려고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어 현재 열두 개 제대 중에서 한 제대가 철수하고 지금 십일 개 제대는 그대로 남아있는데, 그 당시에 연합군 사령관 겸 유엔군 사령관 부시 대장, 그리고 그 참모장 싱그로브 장군, 이런 사람들은 외국군인데도 불구하고 카터 대통령의 철군 정책에 강력히 맞섰고, 그리고 국가가 정말 운이 있어서 카터 대통령이 우리나라를 얼마나 무시하면 김포공항에 내려가지고 막바로 동두천에 있는 미이사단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가는 길에 박정희 대통령하고 회의를 하고 가도록 이렇게 한국을 무시했는데 하느님이 도우사, 그리고 헬리콥터로 오도록 돼 있는데 비가 억수같이 쏟아져가지고 배씨 대장이 그때 길이 나쁘기 때문에 동두천에서 서울까지 오는데 두 시간이 걸렸어요. 오면서 차에서 카터 대통령을 설득을 해가지고 그 철군 정책에 대해서 회의를 하도록 했어요. 근데 배씨 대장은 상당히 훌륭한 장군으로서 어, 미 합참의장까지 했습니다마는 최초에는 그 미국의 브라운 장관이고 총장으로 내정이 돼서 카터 대통령 면담하는 과정에서 통상 면담할 때는 십오 분이 걸리는데 이 카터 대통령이 자기의 하, 한국에 있는 미군 철수 그 계획에 대해서 어떻게 하나 절대 반대한다를 시비가 붙어가지고 칠십오 분을 했어요. 서로 대통령하고 다퉈가지고. 그래서 배씨 대장은 총장에서 미끄러지고 참모 차장으로 아주 그 좌초되는 그런 걸 겪었고, 그 당시에 참모장 싱그로브 장군은 공개적으로 카터 대통령의 철군 정책을 반대했기 때문에 직위가 해제됐다가 강제 예편되는 이런 꼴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두 사람의 외국 사람인데도 미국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안보를 위해서 노력한 이분들의 우리가 공로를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분들이 아니면은 지금 주한미군이 여기에 없을 수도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분들 다 돌아가셨습니다. 그분들을 위해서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종전선언, 평화협정, 그리고 한미연합사 개조 이런 말이 많이 돌고 있습니다. 지금 한미연합사는 제가 그 창설 멤버로 일도 했습니다마는 사령관은 미군 같은 대장인데 그리고 부사령관은 한국군이 맡도록 돼 있어요. 근데 요, 요새 민족 자존이다. 한국 사람이 대장이 사령관을 하고 미국 사람이 부사령관이다. 이런 말이 돌고 있다 이거예요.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다 이거예요. 구라파에 있는 나토 사령부, 거기 있는 다른 예하부대도 전부 미군이 맡고 있습니다. 만일에 한미연합사령부의 사령관을 한국군이 맡고 있고 미군이 부사령관이다. 그랬을 때 유사시에 미 육군 수십만, 그리고 여러 개 항모단, 그리고 수천 대의 전투기가 오게 돼 있는데 이걸 어떻게 지휘할 거냐예요. 이거는 미군이 사령관을 맡고 있어야 효율적으로 지휘가 되고 미국 작전 그런 세력이 더 올 수 있는 거다. 그러니까 이게 말도 안 되는 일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반드시 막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 종전선언 평화협정, 우리가 세계 역사를 보더라도 천구백삼십구 년에 영국의 챔버린 그리고 히틀러가 서로 평화협정을 맺었지만은 천구백사십일 년에 오히려 이 차 대전을 촉진시키는 결과를 가져왔다 이거예요. 그리고 천구백사십일 년에 미소 불가침 조약을 맺었지만은 뭐 이것도 금세 깨졌다 이거죠. 그리고 여러분도 알겠습니다만은 자유월남, 이게 여덟 개 국가가 뭐 평화협정을 맺었지만은 십사 개월 만에 자유월남은 패망하고 말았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 평화라는 것은 힘이 있어서 힘으로 지키는 거지 무슨 종전선언을 했다 평화협정을 했다 이건 안 된다 이거예요. 만일에 종전선언이 되고 평화협정이 체결됐다. 그러면 북한이 주도를 해가지고 이제 이 평화가 왔으니 유엔사해체, 연합사해체, 미군 철수로 이어질 거다 이거예요. 그러면 또 국론이 분열돼서 혼란이 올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반드시 막아내야 되고 여기 계신 분들도 여러분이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범위 내에서 최대한 노력을 해야 우리나라가 안전하게 지켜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우선 핵에는 핵으로 대응할 수밖에 없다. 핵에는 다른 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당장 전술 핵무기를 여기서 다시 갖다 놔야 됩니다. 그리고 전술 핵무기를 구라파에서 마찬가지로 우리나라와 미군이 다시 관리하도록 해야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막 언젠가 우리는 지금 미 핵우산하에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이것만을 절대적으로 믿고 있어서는 안 된다 이거죠. 언젠가 만일에 미국하고 관계가 나빠져서 핵우산이 약화된다. 그럼 어떻게 될 거냐 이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어떤 위협이 없을 때는 우리가 즉각적으로 핵을 개발할 수 있는 잠재적인 역량을 우리가 지금부터 키워나가야 되고 그렇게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리고 국방력을 키우는 데는 돈이 있어야 됩니다. 안보 위협이 큰 나라는 지디피 대비 오 퍼센트 수준대로 국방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의 지금 국방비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그전에는 정부 예산의 삼분의 일이 수준이었는데 지금은 정부 예산의 구 퍼센트 수준이에요. 그리고 이 퍼센트 수준이다 이거예요. 그리고 지금 전투기 한 대가 일억 불 이런 시대가 왔다 이거죠. 그리고 우리는 아주 큰 함정, 전투함, 그리고 잠수함 이런 것을 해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당장 국방 예산을 지디피 대비 삼 퍼센트 수준으로 올려야 되고 점차적으로 증강을 시켜서 사 내지 오 퍼센트 수준으로 갈 때 우리가 사 대 강국으로 둘러싸여 있는 이 환경 하에서 우리나라를 지켜갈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삼월 구일 날 실시되는 대통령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런 안보관에 있어서 누가 더 이 안보관이 뚜렷하냐, 이것이 대통령을 택하는 기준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